네, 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은 단타의 기술 여덟 번째 돌파 기법 중에 두 번째 그 기법으로 그 갭 시가 돌파 기법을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고 요걸 찾는 검색기를 좀 만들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번에는 신고가 기법을 말씀을 드렸고, 그리고 이렇게 갭이 뜨는 갭 시가 돌파 기법이 있고, 또 분봉상에 재돌파를 하는 그런 기법들이 있습니다. 그 중에 이번에는 갭 시가 돌파 기법입니다. 이것처럼 이렇게 된 종목을 일단 찾아봐야 되겠죠. 조건식에서 상승 갭 요걸 치시면 요 종목을 찾을 수가 있어요. 이게 만약에 3% 이상, 그러니까 종가 대비 시가가 갭이 떴는데 3% 이상이다, 이런 뜻이거든요. 요렇게 해놓으면 오늘 갭이 3% 이상 뜬 종목들이 이제 이게 다 뜬 거예요. 여기서 일단 한번 좀 찾아볼까요? 조금 줄여놓고, 네, 요것도 3% 이상인데 일단은 그 분봉으로 해서 여기 보시면 오늘 11종목이 떴거든요. 이 중에 이제 강한 종목 한두 종목만 찾으면 되는 거니까 이 중에 이제 분봉을 보고 상황을 찾아야 되겠죠. 이것처럼 이렇게 쭉 가버린 종목은 사실 뭐 중간에 뭐 어떤 기법이라기보다는 이날 이게 왜 갔는지를 이유를 알고 이제 접근한 사람들이겠죠. 이런 거는 이제 위험성이 있어요. 언제를 잡아도 그날의 고점이었기 때문에 그거는 뭐 돌파 기법이라기보다는 그냥 갈 것이다에 대한 기대감으로 그냥 가야 되니까 이런 건 좀 어렵습니다. 그러면 다음 거, 이것도 <clears throat> 크게 눌림목 없이 그냥 계속 갔네요. 뭐 이런 자리 뭐 기법이 있습니다만 사실 좀 너무 높기도 하고요. 이런 거죠. 예, 가온칩스.
여기가 시가고요. 여기에서 음봉을 뺐다가 요렇게 갔네요. 보면 벌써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한 20일 이상 신고가가 돼버렸어요. 그 신고가 기법이랑 좀 비슷한 건데, 여기를 돌파하면 돌파 기법이다. 그런데 이게 이제 분봉을 보시면 이렇게 떴다가 이렇게 눌러준단 말이에요. 여기가 시가인데 여기에서 이렇게 갈 듯 하다가 이렇게 내려왔어요. 보면 한 시가가 한 5%, 6% 이렇게 떴다가 다시 눌러줘서, 여기가 5%니까 한 7% 되겠네요. 다시 이렇게 한 2, 3% 뺐다가 여기를 돌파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여기 분봉상 고점 여기를 잡는 거죠. 여기를. 그러니까 여기에 잡았겠죠. 이 봉일 때. 그렇게 잡아서 2, 3% 수익 구간 나오면 충분한 그 단타 기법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를 잡는 그 검색기를 만들어 볼 건데, 또 이런 종목들이 또 몇 개 있는지 한번 더 볼까요? 오늘 제가 갭 떠 있는 거 요것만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이것도 그렇죠. 예. 여기가 시가였고 이렇게 눌러주고 한 7% 정도 떴었네요. 7% 정도 떴다가 이렇게 눌러주고 5분, 10분, 20분 정도 있다가 여기에서 이제 거래량이 터지면서 딱 강하게 여기를 이제 돌파해 주죠. 요런 종목입니다. 이런 게 일봉이 어떻게 생겼는지 잘 보셔야 돼요. 일봉에 보시면 여기가 이제 시가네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걸 이제 종가로 봐야 되니까 뭐 이것도 거의 20개 가까이 이렇게 갭이 떴어요. 예. 이것도 거의 20봉 신고가에 가깝죠. 20봉은 뭐 될 수 있고 안 될 수 있고 하지만 적어도 최근 매물은 다 이렇게 돌파를 해야 된다. 뭐 이런 게 있어요. 만약에 여기쯤에서 갭이 나와서 여기에 떴다. 그러면 여기 매물들이 아직 많죠. 요런 건 좀 약하고, 이렇게 어느 정도의 매물 구간을 다 이렇게 한 방에 소화하면서 떠 있는 이런 자리, 요런 자리가 좋겠죠. 그래서 일봉도 보면서 분봉을 보셔야 됩니다.
이것도 이렇게 뺐다가 가죠. 예. 많이 뺐다가 가요. 이렇게 이거는 뭐 이렇게 갈 듯 하다가 뭐 못 간 종목. 그러니까 벌써 지금 한 서너 종목을 찾았잖아요. 예. 이런 거를 이제 찾는 검색기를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그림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, 갭이 떴고 내려갔다가 다시 돌파한다. 이거니까 키워서 해드릴게요. 지금 요거를 사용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이걸 하나 지금 3% 이상, 근데 뭐 1%를 할 수도 있고 2%를 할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그 상향 돌파라는 걸 할 수도 있어요. 상향 돌파, 주가 돌파. <clears throat> 주가 돌파를 보시면 영봉전의 시가를 오늘 시가죠. 오늘 시가를 지금 상향 돌파한다. 요거는 이제 두 번째고, 갭이 뜰 수도 있고, 이제 여기에서 주가 비교를 할 수도 있거든요. 주가 비교. 네. 오늘의 시가를 오늘의 종가보다 시가보다 종가가 크다. 이렇게 갭이 떠 있는 것보다 더 크다. 그러니까 이럴 때 검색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검색이 안 되는 거예요. 예. 요거를 5월을 묶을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오늘 기준으로 보면 요걸 요렇게 5월 묶을 수도 있고요. 이게 이제 3%가 아니고 또 다른 걸 수도 있으니까 이거를 오늘의 어제의 종가보다 오늘의 시가가 높다. 예. 요거를 추가해서 이거를 위로 좀 올려놓고요. 이거는 갭이 떴단 얘기죠. <clears throat> 네. 갭이 떴단 얘기죠. 어제 종가보다 오늘의 시가가 높으니까요.
그거이거나 뭐 갭이 3% 이상이거나 뭐 어차피 비슷한 얘기인데 이거는 퍼센트랑 상관없이 무조건 어제 종가보다 떠 있으면 이라는 거니까 뭐 이렇게 설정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요거 뭐 지표 순서를 맞추시려면 지표를 이렇게 정렬하시면 되고, 요렇게 맞출 수도 있고 뭐 요렇게 맞출 수도 있고요. 요거는 뭐 이제 취향이니까 그거에 맞게, 나는 뭐 1, 2%는 의미가 없다 그러면 이렇게 3% 이상으로 설정을 해 놓으시면 되고, 이거는 난 모든 종목을 한번 좀 다 보겠다 뭐 그런 뜻이 되겠죠. 예. 그리고 지금 이것도 현재가가 상향 돌파, 아니면 시가보다 지금 종가가 높습니다. 그러면 딱 그 자리에서 검색이 되겠죠. 그러니까 요 자리에서 검색이 되는데 뭐 둘 다 마찬가지긴 한데 여기에서부터 이제 계속 검색이 돼요. 요 밑에 떨어지기 전까지. 그러니까 그 타이밍을 봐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뭐 요런 거는 검색기에 뭐 이제 그 알람을 뭐 설정한다던가 뭐 그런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, 보통 이 갭이 많이 뜨는 날은 어떤 그 테마가 갑자기 어제 뭐 그 시간에 떠 있다거나 아니면은 그날 좀 장이 좋다거나 뭐 그런 날이 이제 이런 종목들이 좀 많이 나와요. 그러니까 검색기 여러 개 중에 오늘은 요걸 잡아야 되겠다, 아니면 오늘은 장세가 별로 안 좋으니까 눌림목 검색기를 잡아야 되겠다, 뭐 이런 판단을 또 좀 해야 되는 거죠. 일단 사실 이거면은 요 종목을 찾는 거는 충분합니다. 근데 항상 단타는 강한 종목을 찾아야 되죠. 강한 종목을 찾으려면 무슨 체결 강도나 아니면 이 분봉상의 일봉상의 위치를 볼 때 뭐 보통 그랬죠. 뭐 1년선 위에가 강하다, 아니면 뭐 이렇게 선행스팬 2 위에가 강하다, 그러니까 구름대 위에가 강하다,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. 그러니까 요런 거도 여기다가 이제 뭐 적용시키실 수가 있고, 뭐 체결 강도라고 하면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는데 체결 강도가 100은 넘어야 된다. 근데 뭐 200, 300보다는 100단위 안에 있을 때 굉장히 활발한 그 매매가 이루어진다. 뭐 이래서 뭐 요렇게 설정하실 수도 있고, 왜냐면 이거는 돌파니까 강한 종목이죠. 돌파할 때는 이때는 체결이 엄청 잘 되겠죠. 예. 거래량이 막 터지면서 체결이 되니까 이거는 굳이 100 이하로 놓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뭐 요렇게 놓는다거나, 예. 또 뭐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주가 등락률 순위상 뭐 몇 위 안에 들어야 되겠다 라던가, 근데 그거는 시가 돌파랑은 조금 다를 수 있어요. 왜냐하면 그 시가를 바로 돌파하는데 그 갭이 만약에 3%다 그러면은 3% 돌파할 때 되면은 4%, 5% 밖에 안 되니까 순위는 낮을 수 있거든요. 근데 여기에서부터 쭉 올라가면서 갑자기 순위가 이제 좀 바뀌겠죠. 그것 때문에 여기에서는 순위를 넣기보다는 요런 상황에 대한 부분이 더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 정도면 요것만 놔둬도 어느 정도 그 강한 종목을 찾는 데는 문제가 없다, 이렇게 보실 수 있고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봉상에 적어도 10봉, 20봉, 뭐 5봉 이상 갭이 떠야 되겠다, 이런 걸 적용하실 수도 있고, 이렇게 구름대 위에 와 있을 때 하겠다, 아니면 뭐 1년선 위에 있는 걸 하겠다 라던가, 그런 건 이제 본인들의 취향이 되겠죠. 이렇게 낮은 데에서는 아무리 올라가 봐야 이렇게 이것처럼 1년선에 계속 자꾸 맞고 내려오죠. 이런 상황이 자꾸 벌어지니까 여기에서 2, 3% 먹으면 되는 건데 욕심을 부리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이 발생을 해요. 그래서 그거는 본인들의 취향이니까 그거는 여기에다가 적용시키는 거는 뭐 이제 그 본인들이 좋아하는 것들을 이제 좀 그 첨가를 좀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거면 사실 이제 이 기법은 끝난 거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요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, 다음 시간에는 또 하나가 더 있었죠. 돌파 기법 중에 분봉상 재돌파, 또 한 종목을 좀 찾아볼까요? 뭐가 있을까요? 이건 좀 내려놓고요. 지난 시간에 등락률 상위로 제가 한번 좀 검색을 해보겠습니다. 분봉상, 사실 이것도 분봉상 재돌파죠. 예, 갭 다시 돌파니까. 그런데 여기 이제 그 종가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조금 다른데 한번 볼게요. 이런 거죠. 이건 조금 아쉽긴 한데 5%, 5%, 4%니까 조금 아쉽긴 한데 뭐 이런 겁니다. 여기를 다시 돌파할 때 요것도 조금 아쉽죠. 요렇게 가는 거긴 한데, 아니면 이런 자리도 돌파가 뜹니다. 여기가 고점이었는데 15%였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딱 가죠. 그리고 다시 그 자리를 지지받고 이렇게 가니까 요런 거를 찾는 겁니다. 근데 저는 이런 오후 시간 말고 여기 9시에서 10시 요 사이에 나오는 종목을 이제 찾고 싶은 거죠. 네. 이런 것도 그렇게 볼 수 있네요. 네, 여기 요렇게 돌파할 때 요런 걸 찾는 거죠. 요런 검색기를 만드는 시간, 다음 시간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